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본전집입니다. 여기 주안 사거리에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제2시장, 이쪽 방향은 구시민회관 사거리, 이쪽 방향은 도화IC 방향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쭉 들어가면 가게가 나옵니다. 꽤나 골목에 위치하고 있어서 동네 단골분들이 아니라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더라고요. 저희는 이날 갈매기살과 주먹고기를 먹었고 마무리로 껍데기 하나를 먹었는데요. 모두 1인분에 200g 꽉꽉 채워서 주십니다. 이렇게 불판에 올린 고기들과 옆에 그릇에 담긴 고기들까지 총 3인분입니다. 양이 괜찮죠? 완전한 생고기는 아닌 것 같지만 고기의 질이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고기가 저렴하기 때문에 당연히 직접 구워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사장님께서 전부 다 구워주시더라고요. 정말 친절하시고 재밌으신 사장님이었습니다. 물론 한가한 날만 구워주시고 바쁜 날은 못 구워주실 수도 있다고 하니 이 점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 갈매기살 수입산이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괜찮았습니다. 나름의 육즙도 가지고 있었고 퍽퍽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는 이 특제 양념장이 상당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냥 여기에만 찍어 먹어도 꿀맛입니다. 주먹고기는 딱 부드러운 목살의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불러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껍데기 하나에 소주 몇 잔 더 먹자고 해서 주문한 껍데기입니다. 이 집의 껍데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빨간 양념이 되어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원하지 않는 경우 양념을 안 해서 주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결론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고기를 맛볼 수 있어서 저와 일행들 모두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여기는 미추홀구 학익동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의 이름은 대로식당입니다. 실내는 좌식 테이블과 입식 테이블이 반반씩 있는 작은 규모입니다. 이날은 구수한 청국장이 땡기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기 전부터 청국장을 먹으려고 정하고 왔습니다. 청국장 2인분 주문했고요. 아쉬우니 사이드로 파전도 하나 먹어보려고 했는데 이날은 파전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쉬운 대로 계란말이를 주문했습니다. 청국장까지 나왔습니다. 먼저 기본 반찬 좀 보십시오. 고작 6,000원짜리 청국장 2개 시켰는데 무려 13찬을 깔아주십니다. 계란말이는 돈 주고 주문한 거니까 제외하고 총 13찬입니다. 공깃밥이 나오기도 전에 항공샷을 찍어버려서 밥은 안 나왔는데 밥 포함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반찬을 많이 깔아준다고 청국장이 빈약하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보기에도 일반적인 청국장이고 맛도 좋습니다. 이쯤 되면 이게 1인 식사도 가능한지 궁금하실 텐데요. 사장님께 여쭤보니 혼자 와서 하나를 시켜도 반찬을 이렇게 똑같이 깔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학익동의 대로식당, 이런 착한 식당은 지켜줘야 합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최강면옥입니다. 저녁 시간에 방문했는데 만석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고깃집인 만큼 고기류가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는 고기를 안 먹고 식사류에 있는 갈비탕 플러스 매콤 소갈비찜 세트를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김치는 총 3가지가 나오는데요. 모두 국내산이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갈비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비주얼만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갈비탕에는 갈비가 2개 들어가 있었습니다. 세트에 포함된 갈비탕이지만 빈약하지 않았고 괜찮았습니다. 계란지단, 팽이버섯, 대파, 대추 등이 올라가 있었고 아래에는 당면이 깔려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냉면입니다. 물냉으로 주문했습니다. 플레이팅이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 살얼음 육수에 마치 실타래 같은 면이 육수 안에서 반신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매콤 소갈비찜입니다. 2인분에 해당하는 양이고요. 뼈 크기는 젓가락의 3분의 2 이상 되어 보이는 것이 생각보다 큼직했습니다. 뼈는 총 6개였습니다. 아마 1인분에 3개씩인 것 같았습니다. 갈비탕에도 2개의 뼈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갈비탕 플러스 매콤 소갈비찜 세트를 주문할 경우 총 5개의 갈비뼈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갈비탕에 일반 공깃밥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 즉 11시부터 3시까지 이 메뉴를 주문하게 되면 공깃밥이 아닌 가마솥밥이 나온다고 합니다. 똑같은 가격인데 점심에 오면 가마솥밥이 나온다고 하니 아무래도 점심에 와서 먹는 게 더 이득이겠죠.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5,000원에 탕과 찜을 함께 먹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가성비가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점심에 오면 같은 가격에 가마솥밥이 제공된다고 하고 저녁엔 고기 먹는 손님들로 북적거리기 때문에 이 세트 메뉴 같은 경우엔 웬만하면 점심에 오셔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동강어탕국수입니다. 네이버에서는 동강어탕으로 검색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례입니다. 일반적인 백반집이나 국밥집 느낌의 푸근한 느낌이었고 친절하신 부부 두 분이서 운영 중이셨습니다. 오늘 제가 먹어볼 메뉴는 바로 어탕입니다. 사실상 식사류는 단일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국수냐 밥이냐만 정하면 됩니다. 저는 국수로 하나 주문했습니다. 원산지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거의 다 국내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슬기 하나가 북한산이었습니다. 신기했고요. 또 어탕국수에 들어가는 빠가는 국내산 빠가였습니다. 어탕국수 나왔습니다. 뚝배기가 진짜 사정없이 끓고 있어서 조금 진정을 시켰습니다. 딱 봐도 걸쭉해 보이는 빨간 국물에 소면이 한가득 들어가 있었습니다. 비주얼에서도 알 수 있듯이 상당히 걸쭉한 국물이었는데요. 전날 술을 안 마시고 왔으면 큰일 났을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국밥, 짬뽕과는 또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추어탕과 비슷한 맛인 것 같았는데 걸쭉한 추어탕 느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물고기를 갈아 넣은 거긴 한데 물고기의 흔적 따위는 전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맛있고 걸쭉한 보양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면도 양이 많았습니다. 면이 국물과 하나가 되면서 국물은 더욱 걸쭉해지는 것 같았고 면이 안 들어가는 그냥 어탕은 맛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뚝배기에 나오는 음식이 다 그렇겠지만 이 어탕국수는 유난히 뜨겁게 느껴졌는데요. 식사 중반까지도 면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입천장 아작나는 줄 알았습니다. 먹다 중간에 청양고추를 넣어서 매콤함을 더해줬고요. 배는 불렀지만 이 걸쭉한 국물에 밥을 안 말 수가 없어서 공깃밥을 하나 부탁드렸습니다. 밥을 말고 평소였으면 안 넣었을 산초가루도 넣어봤습니다. 실수로 좀 많이 뿌렸는데 산초가루 그 특유의 맛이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저는 안 넣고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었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걸쭉하고 맛있는 국물이었기 때문에 밥이랑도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에 다시 온다면 국수 말고 탕으로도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뚝배기 기울여서 제대로 해장했고요. 원기 회복까지 제대로 했습니다. 여기는 인천 도화동에 위치한 오거리 식당입니다. 도화 사거리에서 제물포 북부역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오면 보배 반점이 있는데요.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오늘의 목적지 오거리 식당이 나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격이 미쳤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뉴는 제육볶음과 김치찌개입니다. 먼저 첫날 먹었던 제육볶음 한 상입니다. 혼밥인데도 아주 호사스럽게 차려주셨습니다. 이건 그냥 누가 봐도 평타 이상은 하는 제육볶음 비주얼이었고 양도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반의 하이라이트 흰 쌀밥까지 예쁘게 나왔습니다. 김치찌개는 나름 고기도 들어있었고 예상 가능한 김치찌개 맛이었습니다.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제육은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일단 첫입에 단맛이 확 치고 들어와서 달달한 느낌 때문에 맛있을 수밖에 없었고 끝맛은 살짝 매콤으로 끝났습니다. 고기는 얇게 썰어주셨는데 소주 한 잔이 딱 생각나는 비주얼이었습니다. 이틀 후 방문해서 먹었던 김치찌개는 더욱 쇼킹이었습니다. 이 한 상이 단돈 6,000원입니다. 대박인 건 제가 따로 추가하지도 않았는데 라면사리까지 주셨다는 점이고 1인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냄비에 호사스럽게 팔팔 끓여가며 먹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역시나 반찬은 매일 바뀌는 것 같았는데 제육볶음 먹은 날과 다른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흑미밥이었습니다. 밥도 랜덤인 것 같습니다. 놀라움의 연속이었던 거는 김치찌개 안에 고기가 생각보다 많았다는 점입니다. 이거 6,000원짜리가 맞나 싶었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반찬들과 준수한 맛, 또 직원분들도 전체적으로 친절하셔서 먹는 내내 그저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김치맛 돼지네입니다. 김치맛이 돼진다고 해서 방문해봤습니다. 메인은 역시 생김치찜이고요. 메뉴판에 있는 생김치찜과 바깥에 있는 점심 특선의 차이는 밥의 유무라고 합니다. 점심엔 대접밥이 그냥 제공된다고 합니다. 총 4찬이 나왔습니다. 전부 준수한 반찬들이었는데 특히 감자조림이 김치찜 끓는 동안 허기진 배를 달래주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메인 김치찜입니다. 밥은 대접밥이었고요. 점심 특선이었기 때문에 따로 돈 주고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이 집 김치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생고기를 터프하게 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는 점이었고 김치도 묵은지가 아닌 생김치가 들어간다는 점이었습니다. 고기는 직접 잘라 먹으면 되는데요. 확실히 묵은지가 들어가는 김치찜과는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뭐랄까 그냥 맛있습니다. 김치 맛이 살아있다고 해야 할까요? 인위적인 단맛이 아닌 기분 좋은 단맛이 나면서 칼칼했는데 막걸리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한참 먹고 있는데 갑자기 직원분께서 이걸 갖다 주셔서 뭔가 했는데 참기름이었습니다. 밥이랑 같이 비벼 먹으라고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얼른 김치랑 고기 넣고 잘게 잘라서 참기름 넣은 뒤 비벼 먹었는데 안 비볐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습니다. 참기름 맛도 살아있었는데 진짜 진하고 고소했습니다. 이건 진정한 밥 도둑놈이었습니다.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최김질게입니다. 아마도 사장님들의 성씨가 최씨, 김씨인 걸로 추정되는데요. 작명 센스가 아주 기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점심 특선 먹으러 왔습니다. 이 중에서도 양념갈비를 혼자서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양념갈비를 주문했습니다. 점심 특선 돼지갈비 1인분 나왔습니다. 우선 밥 위에 있는 계란 후라이부터 감동이었습니다. 꾹꾹 눌러 담아주신 밥 위로 계란 후라이는 감동 그 잡채였습니다. 그리고 양념갈비는 1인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의가 느껴졌습니다. 혼자서 먹기 딱 적당한 양이 나왔고요. 떡도 2개 들어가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갈비는 웬만한 갈비집 갈비들의 뺨때기를 후려칠 만큼 맛있었습니다. 직화 양념갈비라고 되어 있었는데 어디에 구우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불맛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았고 양념도 한 듯 안 한 듯 은은한 양념 맛이 퍼펙트했습니다. 뜨거운 불판 위에서 구워가며 먹는 갈비도 당연히 맛있겠지만 이렇게 귀찮지 않게 다 구워져서 나오니까 식사용으로는 오히려 이게 또 좋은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8,000원이라는 가격에 쌈까지 넉넉하게 제공되면서 혼밥까지 가능하니까 이거야말로 완벽한 돼지 양념갈비 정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점심에 간단하게 싸고 맛있는 양념갈비를 먹을 수 있는 가성비 훌륭한 식당이라고 생각하고요. 점심에 오실 수 있는 분들에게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문학동의 최김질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